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28회차 11월 2일 1900 V-리그 남자 한국전력 vs 대한항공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한국전력은 현캐전 승리 이후 연승을 노렸지만 우리카드에 패했습니다. 리그 최고령 선수 중 한 명임에도 여전히 좋은 중앙 경쟁력을 보이는 베테랑 미들 블로커 신영석이 블로킹 4점 포함 13득점을 올리며 잘해줬지만 타이스와 임성진의 공격 성공률이 40% 이하였습니다. 박철우가 이번 시즌부터 미들 블로커로 변신하며 서재덕과 임성진의 공격 조합을 가동 중인데 초반 성공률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KB전에서 어렵게 승점 2점을 챙겼습니다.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이었는데 5세트 클러치 경기력이 좋았습니다. 정지석과 곽승석 등 국대 아웃사이드 히터 조합이 부상 여파로 모두 빠진 경기였지만 정한용이 전면에 나서 65%의 성공률로 29득점을 폭발했습니다. 임동혁도 링컨과 더블해머를 가동하며 점차 컨디션을 올리고 있고 에스페오의 존재감도 드러나는 최근입니다. 정리합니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봅니다. 네덜란드 국대에서 압델 아지즈를 지원하는 아웃사이드 히터로 잘해주는 타이스지만 이번 시즌 초반 세터와의 호흡 불안 등으로 인해 에이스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재현과 김규민 등이 김민재 부상 이탈 공백을 메워주며 중앙 경쟁력을 보이고 있고 정한용과 링컨이 상대 수비 코트를 공략할 대한항공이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